자, 오늘 온 곳 어딥니까?
오늘은 정말 어마어마한 서울 삼 대 족발 중에 하나인 족발의 성지에 왔습니다.
네. 아, 삼 대 족. 야, 산 너무 많은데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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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집인가?
우와.
이렇게, 저렇게 다 줄이에요.
차림표는 네, 족발 대, 중, 미니 족발 네, 이렇게 되고 순댓국이 있고요. 네, 음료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심플합니다. 간단하고요. 자, 원산지 표지판입니다.
자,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들어오자마자 지금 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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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이
정귤이죠?
그러니까 왜냐면 네, 들어오자마자 아, 이 집은 뭔가 맛집의 포스가 났다.
정줄이었습니다.
일단 양을 봤을 때는 뭐 예, 나쁘지
예, 예, 나쁘지 않고.
음.
않은데 중요한 건 맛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이거는 서비스.
서비스. 그리고 이것도 서비스.
서비스.
순대도 다 서비스.
서비스인데 요거는 홀 식사 때만 나오는 순댓국.
자.
아무것도 없이 그냥 족발만 한번 싹 다 먹어보시죠.
족발만.
오, 일단 포스가 남다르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서울 삼 대 족발.
자, 먹어볼게요. 와! 와, 이거 없어져 버리는데, 민성?
저는 있는데요.
맛있어요?
나도 있는데?
그래?
음.
내가 좀 시-, 식성이 좋아서 그래요.
와, 진짜 부드럽다.
어. 음. 음.
아,
음. 와, 말도 안 되는데? 자, 요거에다가 찍어서 올리고, 간장 올리고, 고추 올리고, 김치. 좀 먹어볼게요.
아, 센데.
와.
아, 음, 음.
국물. 와, 국물 진짜 맛있다. 국물 진짜 맛있어.
나도 쌈. 음.
양이 많은데? 파보니까?
음.
아, 이 떡발이 역시 뭐 아시네. 고기에는 양파가 필수입니다.
와, 양파 진짜 달다.
음.
음.
와. 쌈 필요 없습니다. 저저 찍어서 한 입에.
깍두기 맛있어.
아주 대박이야. 음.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꾸 너 고향이 어디니? 얘는 뭔지 아니?
네.
너 어디 사투리예요?
아, 여러분, 아, 와, 족발 비주얼 보십시오. 아, 이 진짜 그냥 탁 찍어서 이거 딴 거 필요 없어요. 음.
아.
와, 이 부분이 원래 느끼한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. 음.
아. 아. 음.
진짜 맛있게 먹는다, 검은낙타.
음. 검은낙타 원래 이게 잘 안, 안 좋아하는, 족발 잘 안 좋아하는데?
어, 엄청, 엄청 맛있게 먹네.
음. 다 먹었는데? 아이, 물덩어리 다 먹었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발톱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이유는요?
꼭 누구의 발톱을 먹는 것 같아서.
아, 근데 자기 발톱은 먹잖아요.
이 발톱 왜 먹어? 누가 먹어요? 왜 먹어요, 그거를? 먹나 봐. 그렇게까지 가난해? 뭐야? 아니, 지금 이거 광고 노리고 하시는 거 아니죠?
발톱 광고 들어오니?
<laughs>
중간 제가 리뷰를 좀 해보면 좋은 오늘 평이 나올 것 같아요.
예?
왜냐면 검은 낙타가 족발을 상당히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와, 오늘 진짜 맛있게 먹더라고.
아. 음. 어.
그러니까 검은 낙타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.
그쵸.
그냥 한마디로 어때요?
일단 저는 제 돈 주고 족발 안 시켜 먹습니다.
네. 안 시켜 먹죠.
그치, 안 시켜 먹지.
근데 알죠?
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 족발이 밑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.
음.
기본적으로 간이 좀 짭조름하게 세게 좀 들어가 있어서 이때까지 먹었던 족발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족발 특유의 향이 있지만 그래도 큰 거부감 없이 저 같은 초보자도 아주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족발이다.
음. 음.
저는 맛있다 맛없다의 기준이 뭐냐면 족발은 한약에 그 느낌 나면서 약간 처음에 간이 딱 들어와.
어, 어. 맞아요. 한약에. 음. 음.
맛있어. 근데 그게 끝까지 유지되느냐 안 되느냐 차이거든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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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강덕 선배님 거기서 먹었을 때도 굉장히 맛이 끝까지 간이 쫙 유지가 됐었습니다.
음, 맞아, 맞아.
음.
이 집도 똑같습니다.
어.
끝까지 유지가 됩니다.
음, 저도 그 맛있다 맛없다 기준이 약간 한약재 맛인데, 그런 집들은 보통 보면은 고기의 맛과 한약재의 맛이 잘 어우러집니다. 그래서 과하지 않은데 은은하게 계속 가는 그런 느낌이었고, 입에서 촥 이렇게 적절한 풀림이 있어요. 눈을 감고 먹어도 이거는 되게 맛집에서 가져왔구나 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.
음.
가격이 삼만 삼천 원이에요. 저희가 중짜리 시켰는데 저희 세 명 국수라든가 막 이런 게 원래 나오는 그런 거 없이도 충분히 배부를 수 먹을 수 있는 정도니까 양은 충분하다.
네. 네.
네.
그렇죠. 그리고 이게 홀식사 안에서만 해당되는 거긴 한데 순댓국 팔천 원짜리가 나와요. 아, 저는 충분히 양은 중짜리 성인 세 명 훌륭하다, 뭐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근데 왜 줄 서는지 알겠다. 줄 서는 이유를 알겠는 그런 맛이에요. 와, 다음에 순댓국 먹으러 와야겠는데? 진짜?
그 정도요?
어. 잘 먹었습니다. 끝. 자, 저도 먹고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그 간이 정말 잘 배어 있는 게, 아, 참, 아, 참 맛있는 역시 삼 대 족발이다.
예.
자, 그래서 오늘 이행시 삼행시는 삼 대 족발이기 때문에 제가 삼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좋습니다. 예. 삼.
삼삼하게 잘생겼네.
네?
허허.
허허, 잘 차렸네, 이제.
오, 진짜. 자, 대!
대가리 치워봐. 삼삼하게 잘생겼네.
아, 저, 아, 감사합니다.
잘생겼네. 어.
아, 감사합니다. 저는, 저는 아닙니다.
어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맛삼이었습니다. 탱이야, 대가리 치워봐.
아, 진짜.
어.
탱이야!
탱이야!